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무거운 주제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가족 갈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오늘 다룰 사연은 정말 현실적이면서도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결혼식 혼주석에 신부 아버지가 없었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왜 딸이 자신의 결혼식에서 아버지를 배제했을까요? 그리고 그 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면서도 우리 사회의 가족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내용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스물아홉 살의 지은이라는 여성입니다. 지은이의 악몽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작됐어요. 수능을 한 달 앞둔 어느 날이었습니다. 지은이는 그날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다고 해요. 지은아, 미안해. 내 대학 등록금 없어졌어. 엄마가 울면서 지은이를 부른 거예요. 알고 보니 아버지가 또다시 도박을 해서 지은이의 대학 등록금을 모두 날려버린 거였습니다. 그것도 엄마가 몰래 모아둔 적금까지 모조리 털어서 말이에요. 당시 열일곱 살이었던 지은이가 아버지를 추궁했을 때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너 같은 딸은 공부해봤자 소용없다. 시집이나 잘 가라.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열일곱 살 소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려고 했던 꿈이 한순간에 무너진 거예요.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닌 자신의 아버지에 의해서 말이죠. 하지만 지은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날부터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하루에 삼 사 시간밖에 잠을 자지 못하면서도 학원비를 직접 벌어서 공부했습니다. 결국 지은이는 장학금을 받아서 대학에 진학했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대학에 진학한 후에도 지은이의 아버지는 변하지 않았어요. 오빠가 군대에 간 사이에는 오빠의 통장까지 털어서 도박을 했고 엄마가 파트타임으로 벌어온 돈도 몽땅 가져다가 썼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년 전에 밝혀진 사실이에요. 아버지가 다른 여자와 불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거예요. 엄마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가정을 위해서라며 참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참아야 할까요? 지은이는 이미 마음속으로 아버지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지은이가 결혼을 앞두게 되면서 진짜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지은이가 결혼 준비를 하면서 내린 결정은 충격적이었어요. 엄마, 청첩장에 아빠 이름은 빼고 싶어요. 혼주석에도 앉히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엄마는 당황했습니다. 그래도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 하지만 지은이의 대답은 단호했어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 인생 살아줘요. 저 사람이 우리 가족한테 한 게 뭐가 있는데요. 바로 그때 하필이면 아버지가 술에 취해 집에 들어왔어요. 어? 우리 딸 왔네. 결혼식 준비는 잘 돼가냐? 아빠는 제 결혼식에 오지 마세요. 뭐? 내가 왜 내 딸 결혼식에 못 가? 딸이라고 하지 마세요.
그럴 자격 없어요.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리 아버지라고 해도 가족에게 상처만 주는 사람을 결혼식에 불러야 할까요? 며칠 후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예비 시어머니가 청첩장 이야기를 듣고 집에 찾아온 거예요. 안사돈, 이게 무슨 일이에요? 결혼식에 신부 아버지가 없다는 게 말이 되나요? 우리 집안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점점 날카로워졌어요. 혹시 감옥에라도 계신 건 아니죠? 아니면 이미 돌아가신 건가요? 엄마는 머리만 숙이고 있었는데 지은이가 나섰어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머니. 그리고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아버지의 도박 중독, 가족돈 탕진, 그리고 불륜까지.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그런데 더 큰 충격은 며칠 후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비신랑 정우가 지은이를 만나자고 했어요. 지은아, 우리 엄마가 너무 심했어. 미안해. 괜찮아요. 하지만 정우의 다음 말은 지은이에게 큰 상처가 됐어요. 우리 엄마가 혹시 결혼 연기하는 게 어떠냐고 했어. 결혼식을 연기? 왜 그래야 하는데? 가족 문제가 정리될 때까지. 그 순간 지은이는 정말 배신감을 느꼈다고 해요. 정우 씨도 그렇게 생각해요. 정우는 나는 상관없어라고 했지만 그의 눈빛이 예전만큼 확신에 차 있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사람조차 흔들리는 모습을 본 지은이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결혼식 일주일 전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아버지가 술에 취해서 지은이의 신혼집 앞에 나타난 거예요. 지은아, 아빠야, 문 좀 열어라. 아래층에서 항의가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었어요. 아빠, 이러지 마세요. 민폐예요. 민폐? 내가 네 아빠인데 민폐야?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지은아, 아빠가 잘못했다. 그래도 내 결혼식인데 아빠가 없으면 안 되잖아. 이제 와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빠가 변할게. 정말로 변할게. 도박도 끊고 술도 끊고. 지은이는 냉소적으로 웃었어요. 몇 번째예요, 그 말이? 제가 중학생 때부터 들어온 소리예요. 이번엔 진짜야. 진짜요? 그럼 지금 당장 그 여자랑 정리하세요. 아버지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그건 역시 안 되죠. 아빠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 포기하세요. 여러분, 이 장면에서 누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세요? 아버지의 마지막 부탁을 거절한 지은이일까요? 아니면 진정한 변화 없이 말로만 사과하는 아버지일까요? 결혼식 삼 일 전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엄마가 지은이를 찾아왔어요. 지은아, 엄마가 결정했어. 뭘요? 이혼할 거야. 지은이는 깜짝 놀랐어요. 그동안 가정을 위해서라며 참기만 하던 엄마가 이런 말을 하다니. 엄마, 내가 맞아. 엄마가 너무 오래 참았어. 내 결혼식 끝나고 바로 이혼 서류 낼 거야. 엄마의 눈에도 눈물이 글썽였어요. 엄마도 이제 진짜 인생을 살고 싶어. 내가 그렇게 당당하게 사는 걸 보니까 엄마도 용기를 낸 거야. 그때 지은이가 엄마를 꽉 안았다고 해요. 엄마 고마워요. 늦었지만 정말 고마워요.
때로는 자녀가 부모에게 용기를 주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결혼식 당일이 됐어요. 혼주석에는 엄마 혼자 앉았어요. 옆자리는 비어 있었고요. 하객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신부 아버지는 어디 계신 거야? 무슨 사정이 있나 봐. 하지만 지은이는 전혀 부끄럽지 않았다고 해요. 오히려 당당했어요. 입장할 때도 오빠가 아버지 역할을 대신해줬어요. 지은아, 괜찮아? 오빠가 속삭였는데 응. 이제야 진짜 자유로워진 것 같아. 라고 대답했어요. 처음에는 시댁에서 당황했지만 지은이의 당당한 모습을 보고 점차 이해하게 됐어요. 시어머니도 나중에 조용히 사과했다고 해요. 지은아, 미안했어. 몰라서 그랬어. 괜찮아요, 어머니. 이해해 주셔서 고마워요. 결혼식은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하지만 진짜 마지막 장면이 남아 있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웨딩홀 밖에서 지은이는 아버지를 발견했어요. 혼자서 서성이고 있었어요. 아빠. 지은아. 아버지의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어요. 이제 그만해요. 아빠도 새로운 인생을 사세요. 다만 우리 가족한테는 더 이상 피해주지 마요. 지은이가 돌아서려는데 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빠가. 아빠가 정말 미안해. 지은이는 잠깐 멈췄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아요. 그런데 이제 너무 늦었어요. 그리고 남편 정우의 손을 잡고 걸어갔어요. 새로운 인생을 향해서. 이 이야기가 끝난 지 세 개월이 지났어요. 엄마는 정말로 이혼했고 지금은 훨씬 밝아졌다고 해요. 정우도 처음에는 흔들렸지만 결국 지은이의 편이 되어줬어요. 지금은 정말 좋은 남편이 되었다고 합니다. 가끔 주변에서 그래도 아버지인데 라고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해요. 하지만 지은이는 후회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무조건 참는 것보다 때로는 당당하게 거절하는 것이 더 큰 사랑일 때가 있다고 생각해요. 빈 혼주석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잘못된 과거에서 벗어나 새로운 미래를 선택한 용기의 증표라고 생각한다고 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정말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때로는 이런 용기 있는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지은이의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하시나요? 비슷한 상황에 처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어디까지 참아야 할까요? 그리고 이런 가족 갈등 관련 이야기를 더 다뤄봤으면 좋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